우리말과 친해지는 시간, 알쏭달쏭 우리말 바르기. 선배, 무더위엔 역시 납량 특집 아닌가요?
맞지, 맞지. 납량 특집 보면서 영계백숙 먹자.
여름이면 꼭 듣게 되는 말들이 있죠. 그런데 이런 말들 정확히 어떤 뜻인지 알고 쓰시나요? 오늘은 여름철에 자주 쓰지만 헷갈리기 쉬운 우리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무더위입니다.
입추가 지났지만 당분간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37도, 서울과 대전은 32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여름철 뉴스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골 표현인데요. 흔히 무섭게 더운 날, 무시무시한 더위라고 생각하기 쉽죠.
강원과 경북, 제주 일부 지역엔 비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하지만 무더위의 진짜 뜻은 물을 뜻하는 무와 더위가 합쳐져서 리을이 탈락하며 생긴 말인데요. 습도와 온도가 함께 높아서 후텁지근하고 끈적한 장마철 날씨를 말합니다. 반대로 비 한 방울 없이 햇볕만 쨍쨍 내리쬐는 더위는 강더위라고 합니다. 여기서 강은 강하다가 아니라 마른, 물기 없는이라는 순 우리말이랍니다. 두 번째 단어는 납량입니다. TV에서 납량 특집 한 번쯤 들어보셨죠? 왠지 오싹하고 무서운 느낌부터 떠오르지 않나요?
아니야. 힘들지?
하지만 원래 뜻은 전혀 다릅니다. 납량은 드릴 납과 서늘할 량, 글자 그대로 서늘함을 드린다, 즉 더위를 피하고 시원한 기운을 맞는 일을 뜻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여름이 오면 맑은 계곡물에 발을 담그거나 여럿이 함께 고기 잡는 걸 대표적인 납량 활동으로 즐겼다고 하는데요.
진주가 여기 있어. 걔 별거 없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여름 공포 드라마와 영화에 납량 특집이 붙으면서 점점 납량은 오싹한 것이라는 이미지가 생겼답니다.
귀신 좀 잘 치는 거 말고. 학교라는 데가 말이야. 선생님한테나 애들한테만 끔찍한 기억으로 남을 수도 있거든. 내가 귀신이잖아.
세 번째 단어는 영계백숙입니다. 영계하면 왠지 어린 닭 느낌이 나죠. 그래서인지 영어 영에서 온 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영계는 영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영계는 연계에서 온 말인데요. 연은 연하다, 부드럽다라는 뜻으로 아직 살과 뼈가 단단히 여물지 않은 닭을 말합니다.
그래서 백숙이나 삼계탕으로 끓이면 푹 익어서 부드럽고 먹기 좋은 닭.
야, 근데 그릇이 여기, 됐어.
그게 바로 영계죠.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냄새
그럼 오늘 배운 여름철 우리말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무더위는 눅눅한 장마철 더위. 납량은 더위를 피하여 서늘한 기운을 느낌. 영계는 부드러운 닭. 다음 시간에도 더 쉽고 재밌는 우리말로 만나요.